드디어 왔군.
에이, 찾느라 힘들었어. 다음엔 장소를 확실히 말해줘. 참, 각설이, 술은 받아왔어?
당연하지. 잭 그 녀석 진귀한 명주라고 하더니 그냥 사과 주지 뭐야. 옛날 생각난다. 내가 처음 여기서 경치를 봤을 땐 이런 모습이 아니었거든. 이천육백 년 전쯤엔 세상이 일곱 신의 소유로 나뉘어 있지 않았어. 그때 옛 몬드는 폭군이 일으킨 폭풍에 휩싸여 새조차 날 수가 없었지.
옛 몬드? 아, 기억났어. 네가 전에 말했던 바람 드래곤의 폐허를 말하는 거지?
맞아. 그 고탑을 통치했던 바람의 폭군은 폭풍의 마신인 데카라비안이야. 그때 난 한 줄기 바람에 불과했어. 신이 될 자격도 없었고 인간의 모습도 아니었지. 그저 바람 속의 미세한 원소 정령일 뿐이었어. 소소한 기회와 희망을 가져다주는 바람이었지.
원소 정령이었다고? 사람 모습도 아니었고? 에, 벤티 너 예전엔 지금 모습이 아니었던 거야?
응. 지금 모습은 사실 가짜 스탠리 씨처럼 친구의 몸을 빌린 거야. 내 이야기는 옛 몬드부터 시작돼. 폭군이 통치하던 그곳에서 난 한 소년을 알게 됐지. 소년은 하프를 연주하며 자신의 노래를 찾고 있었어. 그러나 그는 바람 장벽에서 태어나 파란 하늘을 본 적이 없었어. 새가 비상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소년의 눈빛은 강렬했고 눈동자는 반짝였지. 그러나 그의 목소리는 울부짖는 바람에 묻혔어. 폭풍은 송가만 받아들이고 다른 소리는 남기지 않았기 때문이야. 진정한 하늘과 감옥 밖의 시, 그리고 노래를 위해 싸워볼 만한 가치가 충분하잖아. 그래서 소년은 내게 부탁했어. 나와 함께 폭군을 물리치고 바람 장벽을 갈라버리자고. 소년은 저항의 깃발을 들었고 나도 자유를 위한 전쟁에 뛰어들었지. 우린 감옥을 부수고 연달아 승리를 거뒀어. 신좌는 무너지고 바람은 몰아치고 나라는 요동쳤지. 전쟁 중에 우린 폭군의 죽음을 목격했고 잿더미 속에서 고탑이 무너지는 걸 봤어. 이게 새로운 몬드의 시작이야. 이때부터 누구도 왕좌에 오르지 않았어.
그래서 어떻게 된 건데? 그 친구는 나중에 어떻게 됐어?
페이몬, 뒷이야기를 듣고 싶어?
물론이지. 뜸들이지 말고 빨리 말해봐. 왜 갑자기 사과가 먹고 싶은 건데?
<laughs> 배고파?
으이, 정말 못 말린다니까.
아, 가끔 보면 넌 너무 똑똑한 것 같아. 하지만 친구 사이에선 말을 안 해도 속마음을 알아주는 게 좋은 걸지도 몰라. 좋은 술, 가벼운 바람. 이런 때면 항상 생각나는 게 있어. 그 친구가 들려주었던 그 노래. 날아보렴, 날아보렴. 새처럼 날아보렴. 나 대신 이 세상을 보고, 나 대신 하늘 높이 날아보렴.